현대자동차의 순수 전기차 아이오닉 5가 자동차의 본고장 독일에서 벤츠 전기차 EQB보다 높은 평가를 받았다. 4일 현대차 17만 2,500 마이너스 2.82l 따르면 아이오닉 5는 전날 독일 최고 권위의 자동차 전문지 아우토빌트제9호의 실린 전기차 비교 평가에서 벤츠의 전용 전기차 EQB를 앞섰다. 아우토빌트 두개 차종 비교 평가는 바디, 컴포트. 파워트레인, 주행 다이내미, 커넥티드카, 환경, 비용 등총 7개 부문, 5 3개 세고 벤츠의 EQB는 562점을 기록했다. 부문별 평가 결과를 보면 컴포트와 커넥티드카 2개 부문을 제외한 5개 부문에서 아이오니고는 벤츠 EQB의 5세 또는 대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번 평가에서 아이오닉 5가 기존 비유럽권 브랜드의 장점이라고 평가받는 경제성 측면을 제외하고 순수 성능과 기술적인 평가 항목에서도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의 비교 평가에서 우위를 인정받았다는 점이 눈길을 끈다. 특히 파워트레인 기술과 주행 성능, 파워트레인 기술 부문에서는 총 9개의 세부 평가가 진행됐는데. 4개 세부 항목에서는 무세를 기록했고, 5개 항목에서는 동등한 수준을 기록했다. 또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페 <목소리> GMP 적용으로 220kW 초급속 충전이 가능한 아이오닉, 충전성, 능 가까이서 고정을 받아 5점에 그친 EQB를 압도했고, 발진가속 성능, 최고속도, 가속페달 응답성 등,